가지고.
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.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이 점프 소리지.
뭔데, 뭔 점프인데? 아, 도둑이네, 도둑. 야, 패스나.
잠깐만. 요거 후방전진, 후방전진.
안 길어.
대박. 반샷, 반샷.
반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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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샷. 머리가. 어머, 컨디 가겠네, 이제.
컨디. 반샷 다운. 컨디. 컨디 다운.
아, 컨디 폭 갔는데 그거 잡냐? 야비한 새끼.
숏 다운. 얘도 숏녹이 하나 더.
손목이야?
숏 오른쪽, 왼쪽으로.
두 대 P38, 39네.
P30.
우와!
쇼딩 했다.
숏 안에 있어요. 숏 안에 있다.
아이씨.
아니 11, 11, 8, 25는 뭐야, 너무하잖아. <laughs> 아, 이거 앵무새. 아, 귀여워.
자,
푸드득.
전진 따기. 후방전진이었다, 또. 아, 컨디. 컨사이 존나 이렇게 있다.
아, 다 죽었다.
컨디포 막 맞았다.
아, 총알 없어, 씨.
쇼트나.
쇼스다!
우리 반샷.
그럼 이제 쇼스는 이제.
노가페. 노가페, 머리 실각에 숏 버닝 나온다. 숏 버닝. 머리 땅, 야, 짤 쓰나 나온다?
와, 노았, 아, 왜 녹지, 이거?
여름이라.
오, 웃겼다, 방금.
<laughs>
나는데요. 여름이니까, 아이스 커피, 여름이야. 맥심 아이스. 맥심 아이스.
쇼스나, 아, 라플, 라플.
오! 내
라플 하나 더. 스나가 깐다.
아, 이거 미쳤다, 얘네들이 진짜. <laughs> 전진.
짤.
짤모.
텔포 자리, 텔포 자리.
아, 나 알았는데?
오,
뭐야?
아,
뭐?
야.
아, 방금 그, 왼벽 쪽 그, 거기에 벽 바꿔 나온 거예요?
어. 아, 한 발 놓치길 기대했는데.
와.
근데 제가 천천히 쐈어.
그니까요.
기다렸나봐.
본 다음에 한 3초 뒤에 쏠 것 같은데.
쇼프 안 맞고. 이 녹두 있을라나?
한 마리 버로우였네?
상컨디.
빠졌어요. 정면 클?
상컨디 빠졌다고?
네. 3mm도 안 보고 그냥 버로우 타다가 타이밍으로 정면 열라 했었어요.
아, 이 쇼스나 나올 것 같은데. 쇼 12초만?
4, 5, 4샷. 숏 레샷 걸고 나와요, 홍용 캐릭. 4, 5, 4샷.
안 나온다.
3mm 다운.
쇼퍼.
와, 원폭이야. 추천지 다운. 권한대, 권한대.
P60, P60, 나이스! 생번트. 생번트. 여자다리.
인육이 오늘 신느 풀렸는데 또 걸릴라.
아직 1차나 2차 경고 안 떠가지고 괜찮을걸요? 컨사이 하나, 빠졌다. 높게 바로 모르고 정면 클리어.
머리 실가. 실가 다 올라가.
맨수 필, 맨수. 만수, 만수, 만수 필.
컨디 쪽 예샷. 컨디.
컨디.
걔가 필일 거야, 걔가 필일 거야.
중컨디.
중컨디.
스나폭, 스나폭. 와, 뭐야.
시작됐다.
스나, 필 하나 있어요, 필 하나 있어요. 걔 잡으면 필, 얘 필, 따길.
<laughs> 0킬에서 바로 올킬.
근데 옷도 푸셨네. 나이스.
어제 민지가 댓글 달아놓은 거 있던데. 잠만님 올킬하는 거. 사오도 후다닥 받고, 머리 녹압해서 맨날 움직이면서 뽑가잖아요. 도가포. 그 설컨 쪽.
컨사이.
실각까지. 실각 20.
녹디.
컨사이까지 끝.
쇼돌.
살짝 다운, 살짝 다운, 살짝 다운, 살짝 다운.
롱에서 폭 간다. 롱에서 폭 간다.
네? 정면 끝. 머리.
대가폭.
쇼스나 중 라플 나왔다. 스나도. 뭐야.
아, 뭔 폭이야, 이거? 야, 라페 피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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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치야, 7이야. 라페 P7이야, 완전. 혼자 찔러.
한번 좀 아다리 나올 것 같기도 한데.
나이스.
캐릭 때문이었네.
나도 캐릭 바꾸고 잘하면 그래야 되겠다. <laughs> 안 되면. 쇼스나.
컨사이까지 클. 녹디 다운.
근데 머리폭 바로 오던데.
하나 열심히
설대 하나 있다. 쇼클.
오픈.
하고.
뭐냐, 아니, 얘.
라스트.
<laughs> 점프헤드 맞았네.
아, 방사 가능? <laughs> 아, 살짝 참았거든요? 아.
리더 어부긴 해도 판킬 좋았는데? 왜 저러지? 거의 세 판 연속 한 20킬 정도 했는데. 아니, 쟤 계속 어디 있던 애지, 쟤?
맞아요. 계속 후방전진 아니에요? 어, 기억자 앞에. 왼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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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벽.
기억자 스나. 왼벽 다운에 기억자 정면.
다운해.
기억자 인. P60.
따길.
P18.
아, 아니!
P18 그대로 나온다.
아, 방사 2스택. 3스택에 입니다.
아이고.
셀프.
기억자.
미안, 죄송해요. 한 대씩, 한 대씩, 한 대씩.
기억자 다운.
대각 얇게는 안 보여요.
정면. 왼벽. 빠지고. 라스트, 라플.
못 구겨!
야, 비틀어진 거 이거 웃기네, 이거.
민지한테 욕먹었어요. 제목이 왜 그따구냐요. 네. 네, 민지 코딱지 끈적끈적이거든요.
<laughs> 왼벽, 왼벽.
<laughs> 욕먹었어요. <laughs>
왼벽 하나, 정면 하나.
찐폭.
왼벽 빠지고, 정면 둘.
아, 찐폭.
삼박 하나, 왼벽 하나.
아, 저 다운. 안녕히 계세요. 어, 살았네?
정면. 정면 하나 있고.
살았다.
빠지고.
<laughs>
오. 담배 좀?
점프헤드 때문에?
어.
<laughs> 저희 담배 피고 올게요.
아, 씨발. 아프지? 그냥 앞에 있었잖아, 씨발.